안녕하세요. 근성왕 겜마톡입니다. 약 7개월 전 저는 경복궁에 있는 경회루 만들기 영상을 올렸었습니다. 이 영상에서 좋아요가 10만 개를 넘긴다면 경회루 옆에 주민마을을 경복궁으로 리모델링 해보겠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저는 이 영상이 조회수가 이렇게 많이 나올 줄 몰랐습니다. 큰일이 났음을 직감했을 때는 이미 3개월도 안 돼서 좋아요 10만 개를 달성한 뒤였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아요를 잘 누르실 수 있는 분들인지 처음 알았어요. 아무튼 좋아요 10만 개를 달성한 건 8월이었는데 그때는 하늘고래섬을 만들고 있던 중이었고, 바로 다음으로 진행했던 독도 만들기 영상은 사실 경회루를 만들기 전부터 이미 계획되어 있던 건축이라 독도까지만 완성을 하고 경복궁을 만들어 보기로 결심합니다. 원래 공약대로라면 경회루 옆에 주민마을을 리모델링 해야 하는데 이건 너무 쉬울 것 같아서 좀 더 어려운 방법을 생각해보다가 경복궁을 바닷속에 만들어서 한국형 아틀란티스처럼 만들어 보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이때는 몰랐습니다. 이 결정을 27,000번 정도 후회하게 될 줄은요. 일단 경복궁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아주 넓은 바다가 필요한데 미리 찾아놨던 건축 장소까지 레일을 연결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대충 10시간 정도 레일을 연결해서 도착한 장소인데요. 여기에 있는 버섯섬 한 개만 없애면 주변에 대륙이 없는 넓은 바다를 만들 수 있습니다. 일단 섬 하나를 통째로 없애야 하니까 블록을 모아줄 창고를 조그맣게 하나 만들어줍니다. 대충 150만 개 정도의 블록을 보관할 수 있는 창고를 만들어주고 본격적으로 섬 제거 작전을 시작합니다. 일단 섬 위에 있는 버섯들부터 제거해줬는데 시작하기 전에는 대충 봐서 몰랐는데 이거 생각했던 것보다 섬이 너무 큰 것 같네요. 크기를 대충 재보니까 지름이 250m입니다. 뭔가 잘못되어 가고 있는 느낌이 들지만 이제 와서 장소를 바꾸는 건 자존심이 상하니까 이대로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버섯섬에는 요상하게 생긴 버섯소들이 살고 있는데요. 땅을 빼앗기는데 목숨까지 빼앗기면 너무 억울할 테니 모두 살려두고 땅만 열심히 파고 있는데 굳이 제 에임으로 들어와서 스스로 죽어버리는 아이가 있네요. 미안하니까 무덤이라도 만들어줘야겠습니다. 그런데 무덤의 모양을 보니까 어차피 밀어버릴 무덤을 만들어서 뭐하냐고 저에게 엿을 주는 느낌이네요. 아무튼 섬 위에 있는 이상한 색의 흙을 다 캐고 나니 15시간이 지났습니다. 비교적 빨리 캐지는 흙만 캐는데도 15시간이 걸린 걸 보면서 굳이 이렇게까지 넓은 바다가 필요한 건가 다시 한번 고민해보게 되는데요. 이런 고민이 없어지도록 경복궁을 직접 바라보며 경건한 마음을 가지고 건축을 이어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경복궁을 바라볼 수 있는 위치가 어디 있는지 찾아보다가 파티룸을 하나 발견했습니다. 이 파티룸의 테라스에서 경복궁을 내려다볼 수 있길래 바로 연락을 해보았고, 방문의 목적을 말씀드리니 너무 좋은 컨텐츠인 것 같다며 정말 감사하게도 사장님이 장소를 무료로 협찬해 주신다고 하네요. 이쁘게 꾸며진 파티룸을 저 혼자 가서 쓸쓸하게 작업하다 오는 건 너무 공간의 낭비 같다는 생각에 구독자분들을 초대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많은 사람들이 오는 건 무서우니까 바빠서 거의 방치되어 있던 일상 채널에 방문자 모집 공지를 올려두고 경복궁으로 향했습니다. 몇 명이 오실지는 모르겠지만 오시는 분들에게 대접해드리기 위해서 출시 예정인 제품을 테스트하러 왔다가 한 박스 챙겼습니다. 아무튼 이제 목적지인 파티룸에 도착했습니다. 저보다 먼저 와서 기다리고 계신 분이 있네요. 이분은 혹시나 사람들이 많이 오게 되면 도움을 주기로 하고 와주신 유튜버 떡진밥님입니다. 마인크래프트 정보 위주의 채널을 운영하시는데 놀랍게도 3D 멀미가 있어서 마크를 직접 하지는 못한다고 하네요. 시간 낭비는 용납할 수 없으니 노트북을 설치하고 바로 섬 제거 작전을 이어갑니다. 대충 1시간 정도가 지났는데도 아무도 안 오길래 이대로 쓸쓸하게 끝나나 싶었지만 한두 분씩 모이기 시작하더니 금세 9명이나 오셨더라고요. 챙겨왔던 음식을 가질러 가기 위해 잠시 떡진밥님에게 돌을 캐달라고 맡기고 자리를 비웠습니다.
지금 다 얻으러 가죠.
그리고 이때 무슨 일이 있었는지 저도 지금 편집하면서 처음 돌려봤는데요. 오, 잠깐만, 이 새끼 이거 돌을 캐는 게 아니라 다시 설치하고 있네? 아무튼 3D 멀미를 이겨내고 열심히 돌을 캐주시는 동안 또 한 분의 방문자는 저를 대신해서 열심히 식사 준비를 하고 있네요. 한 분은 일찍 가보셔야 한다 해서 먼저 단독으로 먹게 되었는데 혼자 먹는 거 부담되시라고 카메라를 바로 앞으로 옮겨드렸습니다.
그건 진짜 맛있다.
그리고 나머지 분들이 열심히 식사를 하시는 동안 저는 밥 먹는 시간이 아까워서 계속 돌을 캐고 있었네요. 저는 굳이 이렇게까지 해야 작품 하나를 겨우 끝낼 수 있습니다. 아무튼 이렇게 식사를 마치고 이제는 경복궁 내부를 촬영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카메라를 들고 여기저기 직접 구경하며 다녔는데 화면에는 안 나왔지만 뒤에서 8명이 아기오리처럼 졸졸 쫓아왔어요. 그래서 촬영을 다 마치고
겜마톡의 100만을 위하여.
아기오리들을 그냥 보낼 수가 없어서 고기로 배를 채워주고 오늘 방문자 중 가장 나이가 어린 구독자는 안전한 귀가를 위해 차로 직접 태워줬습니다. 그리고 지금 촬영하는 것도 유튜브에 올릴 거라고 하니까 갑자기 집에서 키우는 앵무새와 고양이를 자랑하네요. 목적지에 도착한 후 그냥 보내기가 미안해서 제가 먹으려고 챙겨온 한 끼 한 장 패키지와 보틀에 악필 사인까지 해주고 보냈습니다. 아무튼 이제 돌아와서 계속 돌을 캐줬는데 섬 제거 작전을 시작한 지 60시간 만에 드디어 섬이 바다 표면 아래로 내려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위에서 보이던 것보다 아래에는 더 넓은 섬의 잔재가 존재합니다. 엄청 막막하지만 이제 돌이킬 수는 없으니 집중해서 섬을 제거해 보겠습니다. 뇌를 빼고 열심히 캐다 보니 목표했던 높이보다 더 캐버렸네요. 총 255시간 동안 153만 개를 캤습니다. 목표했던 높이에 맞춰서 바닥을 다시 설치해줬더니 바닥에 있던 소들이 빛을 잃었네요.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모습을 만들기까지 한 달이나 걸렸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기 때문에 이어서 바닷속에 남아있는 주변 잔재들을 처리해줍니다. 일단 크기를 정해둔 뒤 보기 쉽게 정해진 구역만 자갈과 식물을 제거해주겠습니다. 이거 밀면서도 계속 생각을 했었지만 진짜 징그럽게 넓네요. 대충 12시간 정도 밀었더니 구역 표시가 완료되었습니다. 가로 500에 세로 250m짜리 직사각형이 희미하게 눈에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는 바닷속을 평탄하기 위해서 섬 바깥쪽 라인의 정리를 시작합니다. 바닷속에서 작업할 때는 익사하지 않기 위해서 한 번씩 수면 위로 숨을 쉬러 올라가야 합니다. 넉넉할 줄 알고 만들었던 150만 개 규모의 창고는 자리가 부족해서 270만 개 규모까지 확장해 주었습니다. 너무 오랜 시간 동안 작업을 하다 보면 가끔 졸면서 작업할 때가 있는데 물속에서 졸게 되면 익사할 수 있으니 조심해야 합니다. 이제 한쪽의 평탄화가 완성되었으니 이어서 섬 반대편도 평탄화를 시작합니다. 지금 녹화본을 돌려보면서 대본을 쓰고 있는데 녹화 파일이 죄다 돌 캐는 장면뿐이라 이제 무슨 말을 해야 할지도 떠오르지 않네요. 대충 스킵하고 마지막 층의 바닥까지 깔끔하게 정리해주면 드디어 평탄화는 끝났습니다. 이제는 섬 라인에 맞춰서 우뚝 서있는 벽을 제거하고 물을 채워보겠습니다. 이제 벽이 점점 사라지면서 자연스럽게 물이 차오릅니다. 이제는 경복궁을 건축할 때 필요한 재료를 모아야 하는데요. 웬만한 재료들은 이미 수급이 되어 있으니 부족한 지옥나무들을 생산하고 한옥의 아름다운 무늬를 표현해줄 테라코타도 열심히 캐서 가져왔습니다. 너무 넓은 공간이라 위치를 파악하기 힘들어서 10칸 간격으로 조명을 설치하여 위치 표시를 해줬습니다. 이제는 이 위에 경복궁을 만들어야 하는데요. 수월하게 만들기 위해서 일단 각 건물과 담벼락 크기에 맞춰서 위치를 표시해야 합니다. 그런데 너무 넓은 경복궁의 사이즈를 다 알 수가 없어서 그냥 지도에서 건물 하나하나 거리를 측정해서 바닥에 옮겨줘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건축을 시작해야 하는데 오랜 기간 고생한 작업을 마무리하기 위해 이제부터는 집중해서 건축을 시작해보겠습니다. 다 같이 감상해보시죠.
이번 작품을 위해 블럭 300만 개를 캤고 게임 플레이 시간은 600시간이 넘어갔습니다. 이렇게 힘든 작업이 될 줄 알았으면 시작하지 않았을 텐데 이렇게까지 될 줄 모르고 무대포로 시작했기 때문에 가능했던 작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에 제가 운영하는 근성푸드에서 건강과 면역력을 위한 홍삼 스틱을 출시하게 되었습니다. 홍삼에서 가장 중요한 성분인 진세노이드가 흔히 알고 있는 대기업의 홍삼 스틱이 약 1.8배나 함유되어 있는 6년근 홍삼 스틱이며 치킨 3만원 시대가 다가오는 지금 단돈 32,000원으로 이번 명절 주변 소중한 사람들에게 하나씩 선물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아무튼 두 달 넘게 고생한 제가 금융치료라도 하기 위해 준비한 상품의 광고도 마쳤으니 이번에는 이 영상에 좋아요 15만 개가 달성된다면 다음에는 태양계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리 님들이 좋아요를 잘 눌러도 15만 개는 힘들 거라 생각해요. 자, 그럼 저는 더 재밌고 근성 넘치는 작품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